오늘은 6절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골방에서 드리는 기도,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골방에서 드리는 기도에 대해서 예전에는 참 많이 강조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도 없는 빈 방에, 잘 안 들어오는 방에 자리를 정해놓고 거기 무릎 꿇고 앉아서 드리는 기도를 예전에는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고 실제 그렇게 기도하시는 어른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저는 저의 신앙을 저희 친할머니와 외할머니로부터 배웠는데 저희 친할머니께서도 밤마다 할머님이 기도하시는 자리가 있었습니다. 어디였냐면 바로 제 머리 곁. 그래서 저는 항상 자고 저희 할머니께서 항상 방언으로 기도하셨던 생각이 납니다. 저는 그때 이해하지 못했지만 저희 할머니는 주로 가나다라 마바사로 기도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또 할머니가 제 머리 곁에서 기도하고 계셨어요. 그래서 늘 기도를 들으면서 자고 기도를 들으면서 깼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렇게 예전에는 골방에 들어가서 남들이 보지 않는 그런 가운데서 기도하는 것, 그것을 굉장히 강조했고 실제로 성도들이 많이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골방에 들어가서 기도하라고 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그런데 굳이 골방에 들어가서 문을 닫고 기도하라고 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첫 번째는 아마 5절 말씀에 나와 있는 기도할 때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기도하지 말라는 그런 의미가 있을 겁니다. 남들 앞에서 나 기도하는 사람이다 하는 것을 드러내지 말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은밀한 중에 기도하라, 이런 내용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clears throat> 하나님께만 기도하라는 내용도 들어가 있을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다 도움 요청하고 그리고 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척하지 말고 처음부터 골방에 들어가서 문을 닫고 아무도 보지 않는 가운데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근데 그 하나님이 응답하셔서 갚으시면 누가 봐도 그 일은 하나님이 하신 일이잖아요. 내가 다른 사람에게 말해서 다른 사람으로부터 도움받는 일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만 아뢰고 하나님이 응답하신 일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요즘에는 기도할 때 이런 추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떤 추세냐면 기도합니다. 기도하고 나아가서 아, 나 요새 이렇게 기도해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한테 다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다른 사람들이 도와주는 거죠. 그럴 때에 아, 하나님이 응답하셨구나. 예전하고는 좀 확실히 추세가 많이 달라진 것 같긴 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잘못됐다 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교회 안에서는 그렇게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사실 그렇게 하라고 소그룹 모임에서 안내를 하죠. 그러나 그것 말고도 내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 앞에 하나님과 1대1로 내가 결단하고 기도해야 되는 내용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말하고 구하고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만 나아가서 도움을 요청해야 되는 기도가 때로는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 보면 은밀한 중에 계신 내 아버지께 기도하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은밀한 중에 계신, 여기에 첫 번째 은밀한이라는 단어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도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은밀한 중에 계신 내 아버지라고 하는 말을 제가 찾아보니까 헬라어 성경을 아직 찾아보지 못했지만 다수의 영어 성경 번역본에서는 이 은밀한 중에 계신 내 아버지께 라는 말을 보이지 않는 너의 하나님께라고 그렇게 번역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보는 NIV 성경이나 혹은 미국 사람들이 가장 많이 보는 NASB라는 성경이 있어요. 이런 성경들에서는 보이지 않으시는 너의 아버지께 기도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나오는 은밀한 중에라고 하는 이 은밀한 중에 보시는 이라고 할 때 이 은밀한 중에는 해석이 좀 달라지는 것 같긴 합니다. 번역이. 그런데 대체적으로는 우리가 많이 보는 가장 전통적인 권위가 있는 킹제임스 버전이나 NIV 버전에서는 비밀하게 행해진 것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좀 어렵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은밀하게 행해진 것을 보신다 라고 되어 있는 거죠. 보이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가운데 행해진 것을 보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보이지 않는데 행해진 것, 그게 뭡니까? 기도죠, 기도. 우리가 골방에 들어가서 드리는 그 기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골방에 들어가서 기도할 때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다른 사람들이 보지 않는 가운데 행한 것을 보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보인다, 보이지 않는다 는 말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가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사람들이 볼 수 없는 골방에 들어가서 문까지 닫고 기도하라. 그러면 기도할 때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이 너가 은밀하게, 너가 다른 사람들이 보지 않도록 하나님께만 엎드려서 기도한 그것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너의 기도를 보시고 갚으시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시지만 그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보신다 라고 하시는 이 말씀이 오늘 이 새벽에 여러분들에게, 우리 성도님들에게 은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기 갚으시리라 라고 하는 말씀은 보상하시겠다 하시는 말씀입니다. 무엇에 대한 보상입니까? 하나님 앞에 은밀한 중에 나아가 골방에 들어가서 문을 닫고 하나님께만 기도한 그 행위 자체에 대해서 우리 하나님이 보상하시겠다는 거예요. 네, 다시 말해서 지금 이 6절의 말씀은 기도하라. 그러면 하나님이 그 내용을 들으시고 그 기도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저렇게 응답하시겠다라는 내용도 포함하고 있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께만 나아가라는 거예요. 보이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지만 그 하나님께만 아뢰고 그 하나님께만 나아가라. 그러면 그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만 나아가서 기도하고 아랬던 그 행동 자체에 대해서 우리 하나님이 또 보상하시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일반적으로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 모든 성도들의 기도를 하나님 다 들으시죠. 그러나 이 새벽에 나와서 굳이 이 자리에 안 나오셔도 되잖아요. 조금 힘드시면 집에서 그냥 눈을 떠서 기도하셔도 되고요. 따뜻한 곳에 앉아서 기도하셔도 되고 굳이 이 새벽에 찬바람 맞고 안 나오셔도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새벽에 기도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아뢰기 위해서 나오시는 여러분들의 그 행동 자체에 우리 하나님이 보상하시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야, 그래. 나에게 기도하러 나오는, 나에게 먼저 말하러 나오는 그 행동, 그 마음 내가 알겠어. 내가 보상해 줄게. 내가 갚아줄게. 우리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6절 말씀을 정리해 요약하면 그겁니다. 기도해, 기도하라. 그러면 내가 갚아주리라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남들이 보지 않는 장소에서 드린 그 기도를 보고 계십니다. 다시 말해서 이 새벽에 우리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 기도를 하나님이 다 보고 계세요. 그 마음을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이 새벽에 하나님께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여, 우리의 이 마음을 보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이 기도를 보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이 기도하러 나오는 우리의 마음을 보시고 하나님 갚아 주옵소서. 보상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매달려서 기도하시는 이 새벽 되시고 또 하나님의 응답을 받으시는 여러분들의 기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